대한민국의 핵잠수함 계획은 이제 정식 발표만을 남겨뒀습니다. 십일월 사일 국방부 청사에서 열린 한미 국방장관 회의 기자회견에서 피터 헤그세스 미국 국방장관은 우리나라의 핵잠수함 도입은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승인한 사안이라고 이야기하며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또한 이 사건이 워낙 큰 사건이기 때문에 문서화되지 않았으며 세부 협의를 거쳐 문서화된 팩트시트가 공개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이미 핵잠수함을 위한 소형 원자로 에스엠알 기술이 거의 완성 단계에 도달했으며 이는 국회 국정감사 등 공식적인 자리에서 발표되었는데요. 미국의 핵연료 공급 등 지원이 뒤따른다면 이천삼십 년대 내에 미국 엘에이급 핵잠수함과 필적하는 오천 톤 이상의 핵잠수함을 배치할 수 있어 보입니다. 미국 국방장관 입에서 나온 한국 핵잠수함 지원 발언. 과연 우리나라는 이번 기회에 핵잠수함 전력화에 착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